두 놈이 미쳤네요. 어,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강아지 통조림을 아저씨가 항상 아껴놓고 있거든요. 그걸 이제 이 두 놈한테 줬는데 난리가 났습니다. 그만! 그만! 똘망이! 그만! 됐어, 이제 그만 먹으면 돼. 사랑이 이리와. 사랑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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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 그만! 그만! 아무것도 없잖아. 그만! 사랑아! 그만! 이 새끼! 이리와, 똘망이. 똘망아, 이리와. 아빠한테 와. 주니어는 평상시엔 집에 있다가, 집 안에 있다가 아저씨가 선풍기만 틀어놓으면 바로 대리석 위로 올라가네요. 선풍기가 저 대리석 위로 맞춰져 있거든요. 시원한 걸 안 할아버지입니다. <coughs> 주니어! 구독자님 오셨구나. 복순아! <laughs> 좀 이따 풀어줄게. 왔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복순이. <laughs>
아이고 신나라. 안녕하세요. 아이고, 야, 기억하냐?
아이고, 먼 길 고생했어.
이렇게? 아이고 신났네. 네. 오늘도 이것도 드시라고 한번 사왔어요.
아, 그게 소떡소떡이라는 거구나.
네, 소떡. 여기는 소떡, 오떡이라고 하더라고요. 소떡, 오떡? 오징어 들어갔나? 아, 오뎅 들어갔나봐요.
아, Thank you.
소세지, 떡, 오뎅 넣었나봐요. 소떡, 호떡?
기억하나 보네, 이제 이놈들.
이거는 회오, 회오리 감자. 야, 오늘은 새로운 거 갖고 왔어. 안 먹어, 나는 모르지만 맛을. 야, 맛봐라. 사랑이 먹어볼래? <laughs> 뭐 이렇게 공, 조심스럽게 먹어?
처음 먹는 거라.
응? 복순아! 복순아! 복순이 왔어. 맘마 줄게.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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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이고, 이놈.
이거는 아주 맛있지 않나 보네.
간식 주고 있네요. 올 때마다 항상 아이들 간식을 갖고 와요. 정말 서울에서 여기를 옆, 옆집 왔다 갔다 하듯이 왔다 갔다 하네요. 주니어!
애교 이뻐라. 사랑이 애교가 많아졌어. 복순이는 이제 확실히 기억하는 것 같아.
기억하지 몇 번을 봤는데.
<laughs> 복순이 그렇게 좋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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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그렇게 좋아. 응? 응? 복순아. 응? 아이고, 이뻐라. 응? 아이고, 그렇게 좋아. 응? 야, 너 자꾸 탈출하고 그래. 응? <laughs> 사랑아, 아이고, 너는 아직 낯에 가리긴 가리네.
주니어 천막입니다.
네, 통개 더욱더 열심히 해서 통개.
아, 이래가지고 위로 쫙 당기는 거구나.
예. 운동회나 뭐 장터에서 쓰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아주 튼튼해 보이지 않아요?
튼튼해 보이는데?
그런가? 제 기대만큼은 안 튼튼해 보여서. <laughs> 이 동네에 태풍이 온 적이 있나요?
거의 없지.
함양에? 다행이네. 바람 쐬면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 쇳덩이라서.
사이즈가 생각보다 엄청 큽니다. 주니어 좋겠네.
잠깐만요. 노래방에서.
복순이 이리 와. 그거 안 돼.
이 정도면 되겠죠?
응, 됐어.
줄이 꼬일 리는 없겠죠? 줄 꼬일 것 같으면 아예 더 밖으로 빼고.
아니야, 아니야. 안 꼬여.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멍청하진 않아.
이 정도면 시원하겠네요. 그죠?
응.
두 겹이니까 이제.
근데 그 어디 선풍기 바람이 갈라나?
선풍기 바람도 들어갈 것 같아요. 들어오긴 하는데 전부 다 약해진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아무래도 막으니까.
좀 뒤로 나가면.
고양이 놔둬. 하지마. 사랑아, 똘망아. 고양이 놔둬. 밥 먹으러 왔는데 왜 그래. 사랑이 머리 좋네. 그 통 위에 올라가서 물 먹고 키가 안다니까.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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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니어. 주니어.
요거는 이제 이렇게 중이라서.
밥 먹잖아, 나도.
아이고, 아이고, 놀랬어.
그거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저 친구랑 같이 먹으려고. 자네 바로 뒤에서 쳐다보고 있잖아.
예?
자네 바로 뒤에서 쳐다보잖아.
어? 안녕? <laughs> 아이고, 이쁘게.
도망도 안 가고 저렇게 빤히 쳐다보고 있어.
왜 겁이 없네? 아, 뭐, 이제 미, 신용을 하는 건가? 나를?
똥 벌려봐. 음. 지금 뼈만 남았던 놈인데 저기 지금 한 사 일째 오고 있거든. 살이 조금씩 붙고 있어.
털이 뽀송뽀송한데? 새끼, 새끼 털 같은데? 털갈이 털인가?
어리더라고.
까치, 까치털.
만져도 가만히 있어, 저놈.
어린애 같아요. 잘 먹어야지.
어디서 굶다가 왔나봐. 매일 와, 이제. 그놈이 저 안에서 저 맨 위에 있는 칸에 있는 집 있지? 거기서 나오더라고, 보니까. 잠도 거기서 자는 모양이야. 복순아, 너 망했지?
털이 커서 마음에 드네.
자네가 안 보이니까 잘 보이는 대로 나왔잖아. <laughs> 참나. 뭔
호기심이 많네.
길냥이가 그렇게 호기심이 많어.
그러게.
위험하게.
나중에 집안까지 들어오는 거 아닌가? 위험한데.
얘 말고 또 한 놈, 노란 놈 있는데 그 놈은 집 안에까지 들어왔어.
아이고.
근데 칠복이 오고 나서부터 안 들어오기 시작했지. 밥 달라고 들어오더라고, 방에까지.
얘, 근데 꼬맹이들이 많아져서 들어오기 좀 어렵죠.
이제 못 들어오지, 애들 때문에. 그럼 참
아이고, 귀여워라. 지 이뻐하는 거 아나요?
호기심이 아직도 살 좀 더 붙어야 되겠네.
일주일은 먹어야죠. 뭐 며칠 안 먹었는데. 아이고, 겨드랑이가 뼈 쩌네.
통조림 하나 줄까? 아, 기다려, 통조림 줄게. 또 그거 통조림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럴지도 모르죠. 맛을 봤으면 어쨌든 더 맛있을 거 아니에요.
맛있지? 그건 사람이 옆에 있어도 내려와서 먹어. <laughs>
맛을 봐가지고 지금 또 기다리는지도 몰라요.
기다려, 줄게. 물 무서워하지 않아서 다행이야.
음. 열심히 쳐다보네.
많이 물어. 통조림 두 개 깠다. 좀 있으면 다른 애들도 올 텐데. 아, 그 소리 되게 시끄럽네.
꼬맹이들아, 니들 밝혀. 조금 해가지고 그냥 복순이만 해주려면은 반년쯤 있어야 되네. 아이고, 잘 먹네. 하나 또 왔네요? 뭐 꼬리 긴 놈 같네?
그놈이 구내염 걸려있는 놈. 지금도 구내염 또 걸렸더라고.
어디서 또 나온 거지? 아이고, 또 있어.
또 올 거야.
줄 서 있네요.
그 회색 얼룩이 놈도 또 올 거야. 세 놈이서 기다려가면서 먹어.
어, 세 놈이 단골이네요? 딴 애들도 있나요?
많어.
그 세 놈이 맨날 보이는 것 같은데, 우리. 딴 애들은 몰라.
이놈들이 거의 텃세를 하는 편이고 여기 와서 싸우고 그래. 다른 놈들 못 오게. 근데도 다른 시간대에 오지. 얘네들 없을 때.
어, 웃긴다. 얘네들 다 나눠 먹는다. 혼자 다 안 먹어.
다 못 먹긴 하죠, 많아도. 나눠 먹어야지. 지들도 나눠 먹으면 안 싸우고 안 다치고 좋다고 생각하겠죠. 싸워봤자 다치지.
왔어? 저놈 오면 나 불러. 야옹야옹 하면서.
많이 친해지셨네. 줄 서서 기다리네. 예의 바른 고양이들이네.
이놈이 어느 정도 먹으면 담 넘어서 가버리고, 그럼 그 다음 놈 오고 그 다음 놈 오고, 그렇게 통조림도 나눠 먹더라고.
좋네요. 다 서로 나눠 먹고 그렇게 살아야지. 통조림 냄새가 멀리 퍼졌나 보네요. 안 보이더니 갑자기 싹 나타나더라고요.
요 근처에 다 있어 항상 저놈들.
사료 있는 건 알 텐데 통조림 왔다는 거 딱 냄새 맡고 급하게 왔나 봐요.
회색 놈도 왔어?
걔도 왔어요 지금?
안 왔어?
걔는 안 보이네.
그놈도 좀 있으면 올 거야. 괜찮아. 같이 먹어도 돼. 사랑아, 하지마. 편안하게 먹게. 아홉 시가 다 돼가는데 아직도 일하고 있습니다. 아, 주니어 거는 다 했고 복순이 빠져나갈 구멍 없이 지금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요쪽 수도가는 다 했고 지금 대문이 있는데 그 중간 문 설치하고 있습니다.
어,
음, 비가 안 오니까 거미줄이 많아.
어린
복순이가 이제 뛰어넘을 일은 없습니다. 밑에만 잘 막아놓으면. 오늘 저녁부터 풀어줄까, 복순이? 주니어.
주니어 기분이 좋네.
하지마, 주니어. 너이 뭐냐? 거미?
아, 또 치고 온다.
주니어도 풀어줬습니다. 뭐해, 주니어? 주니어! 이리와. 앉아. 선풍기 앞에 앉아. 아, 복순이가 밥을 엄청 많이 먹는구나.
사랑이는 뭐해? 핫바 쓰고. 응? 이쁘다. 음, 뭐예요? 응?
모성이 꽤 오래가네. 보통 이 개월 정도 되면 모성이 싹 없어지거든. 그리고 사 개월 되면 자립해야 되거든, 얘네들이.
네.
근데 아직도 애기처럼 그렇게 신경 쓰고 그러네.
너무 어릴 때 나와서 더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지. 나도 깜짝 놀랐으니까. 임신한 거 보고.
음, 음, 똘망이도 사랑이도, 음, 음.
질투한다니까. 그 돈.
아이고, 이쁨 받으려고. 똘망이가 아주 그냥 질투 나가지고 막 달려오네.
음.
응. 네.
사랑이가 사고뭉치는 분명한데 의젓해. 좋냐? 복순아? 좋아? 너 때문에 저 삼촌이 땀을 한 열 바가지는 흘린 것 같다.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니? 옆집도 아닌데.
아이고, 뻗었네. 응?
배 만져주는 거 엄청 좋아해.
뻗으셨어.
이제 일주일에 목요일 날만 묶여 있어라. 아줌마들이 쉽게 문 열고 닫고를 아무 너를 신경을 안 쓰고 그렇게 문 열고 닫고를 해서.
네, 문단속은 해야 될 것 같아요. 문단속은 복순이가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니까, 네, 뭐가 누가 올 것 같으면 묶어놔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묶어놔야지, 목요일 날.
복순이가 워낙 순, 순식간에 사고 치니까.
다 잠가놓고 아무도 안 오면 걱정이 없는데. 아, 제발 안 나갔으면 좋겠네. 네. 아우, 더 오는 거 힘들어가지고 매, 매주 오기는 힘들거든요.
힘들지?
제발, 제발 이번에 안 넘었으면 좋겠네.
아, 열 시가 조금 넘었는데, 아, 서울서 온 그 구독자 친구는 지금 막 갔고요. 아저씨는 그 친구가 사가지고 온 소떡, 오떡이랍니다. 그리고 회오리 감자에다가 소주 한잔 하고 있습니다. 복순이는 오늘부터 자유입니다. 목요일 날만 묶어놓겠습니다. 목요일은 아저씨 목욕하는 날이라 좀 위험해서 그날은 묶어놓고 다른 날은 전부 다 풀어놓겠습니다. 그렇게 고생만 또 하고 갔습니다.